사조참치 85g 마일드, 살코기, 안심따개 종류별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5위입니다. 사조참치 마일드참치 12캔 세트, 놀라운 할인. 부드럽고 맛있는 참치를 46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양의 든든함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사조참치 살코기 안심따개 16캔, 놀라운 48% 할인. 신선한 참치 살코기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기회. 3위입니다. 사조참치 살코기 안심따개 30캔을 34,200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85g 용량으로 맛있는 참치를 넉넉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사조 살코기 참치 12캔이 놀라운 가격으로 46% 할인된 14,300원에 신선한 참치를 만나보세요. 맛있는 살코기 참치를 저렴하게 즐길 기회. 1위입니다. 사조참치 살코기 안심따개 40개. 부드러운 살코기 가득, 간편하게 즐기세요. 든든한 식사나 간식으로 최고. 지금 바로 합리적.